안녕하세요. 상식이 돈이 되는 지식스쿨 최기자입니다. 이 사진을 보시죠. 어느새 김장 시기가 다가왔다는 게 느껴지시나요? 하지만 열받게도 이 사진은 중국이 김치를 자국의 소수민족 문화라며 소개하는 장면입니다. 한국에서 저렇게 하얀 한복을 입은 채 앞치마를 하지도 않고 김치를 담근다면 어머니께 등짝을 맞을 일인데요. 김치에 대한 근본 자체가 없는 중국인들이 김치를 담그는 행동 자체를 전혀 이해하지 못해 생긴 웃긴 모습입니다. 최근 중국은 동북공정의 일환으로 김치를 자국의 전통 음식과 전통 문화라고 주장하고 있는데요. 이런 중국의 포악질에 우리 네티즌들은 이렇게 말하며 전혀 동요하지 않고 있습니다. 배추김치, 겉절이, 깍두기, 오이김치, 갓김치, 열무김치, 동치미를 종류별로 저장해놓고 삼백육십오 일 먹어봤냐? 김치 냉장고도 없는 게 어딜 까불어. 음식점에 나오는 반찬으로만 해도 김치가 세 가지 이상 나오는 게 바로 한국인데 중국은 그 정도도 안 되면서 감히 김치를 자국의 전통 음식이라 할 수 있을까요? 영상 시작 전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최근 중국의 김치 파오차이가 국제표준화기구로부터 국제표준을 취득했다는 어이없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김치는 분명 한국의 전통 음식임에도 어떻게 중국이 국제표준을 얻을 수 있었을까요? 먼저 국제표준화기구 아이에스오는 제품이나 서비스의 국제교류를 원활하게 하기 위해 천구백사십칠 년 설립된 국제기구로 공식 관급기구는 아니지만 백육십오 개 회원국이 가입되어 있습니다. 아이에스오 상임이사국인 중국은 국내 김치 산업을 이끄는 쓰촨성 메이산시 시장감독관리국을 앞세워 아이에스오 표준 제정 작업을 진행해왔죠. 그런데 여기서 주목할 것은 이번에 중국에서 등록한 제품은 김치가 아닌 파오차이입니다. 중국에서 파오차이는 절임 채소를 의미합니다. 따라서 한국의 김치도 중국어로 번역하면 한국식 파오차이가 되기 때문에 중국이 등록했다는 파오차이는 절대 우리 전통의 김치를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파오차이는 한국의 김치와 엄연히 다른데요. 두산 백과에 따르면 파오차이는 싼차이, 그러니까 중국에서 배추를 발효시켜 시큼하게 만든 절임식품의 일종으로 소금, 산초잎, 고추, 물 등을 넣고 끓여서 식힌 후에 바위간 얼주를 넣어 즙을 만든 것입니다. 여기에 각종 채소를 넣고 밀봉해 외부 공기와 차단시킨 다음 발효시키면 특유의 맛을 가진 파오차이가 생겨나는 거죠. 이제 막 아이에스오의 표준이 된 파오차이와 달리 한국의 김치는 이미 이천일 년 유엔 국제식량농업기구인 에프에이오 산하 국제식품규격위원회에서 국제표준으로 정해졌는데요. 여기에 김종구 농림축산식품부 식품산업정책관은 파오차이와 김치는 다르다며 코덱스는 공신력 있는 국제식품규격위원회이며 파오차이는 민간이 주도로 아이에스오에 등록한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중국 현지 식품업계의 반응도 이와 같은데요. 한 중국 식품업계 관계자는 아이에스오 국제표준을 받았다고 해서 중국의 김치 제조 방식이 국제표준이 됐다는 것은 아니다라고 전했죠. 그리고 다른 식품 전문가는 쓰촨 파오차이는 염장 채소이긴 하지만 우리가 인지하는 한국의 김치와는 다르다면서 이번에 제정된 국제표준도 김치가 아닌 파오차이로 명기돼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실제 이번에 아이에스오에 등록된 문서를 살펴보면 파오차이에 해당 식품 규격이 김치에 적용되지 않는다는 내용도 함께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럼에도 중국은 이번 파오차이의 등록에 자화자찬을 하고 있는데요. 국가시장 감독관리총국의 산하 매체인 중국시장 관광부가 보도한 기사에 따르면 지난 이천십칠 년 한국의 김치 무역에서 수입이 수출의 열 배나 되는 것을 보면 한국의 김치 적자국이라고 몰상식한 지적을 했습니다. 심지어 한국이 소비하는 김치 중 수입 비중이 삼십오 퍼센트인데 이 중 구십구 퍼센트가 중국산이라는 설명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결국 김치를 논하는 데 있어 한국을 빼지 못하고 의식하는 모습은 김치 종주국이 한국임을 증명하는 셈이 되죠. 이런 중국 언론의 오버와 만행에 영국의 비비씨 방송도 쓴소리를 했는데요. 비비씨 방송은 김치는 한국식 파오차이라는 이름으로 중국에서 공급되고 있지만 같은 이름으로 불리는 또 다른 중국 고유의 음식이 있다면서 아이에스오 문서는 이번 식품 규격이 김치에 적용되지 않는다고 적시했음에도 일부 중국 언론은 이와 다르게 보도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런 김치 종주국을 두고 논란이 생길 때마다 생기는 의구심이 있습니다. 여러분도 한 번쯤은 가졌던 의구심일 수도 있는데요. 광주 김치박물관에 따르면 한국 가정에서 담그는 김치의 종류만 해도 약 삼백 종이 넘는데 만약 중국이 김치 종주국의 이름을 걸고 싶다면 한국 정도는 해야 하지 않을까요? 또 중국의 십사억 명 인구 중에 김치 냉장고를 보유한 집을 꼽는다 하더라도 약 오천만 인구의 한국 가정집에서 보유한 김치 냉장고 숫자와는 상대가 되지 않을 겁니다. 게다가 중국 네티즌들은 한국 네티즌들과 언쟁이 오갈 때마다 비하하는 의미로 카레에 김치를 올려 먹는 민족들이라는 말을 합니다. 하지만 우리 이상스쿨은 이 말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대체 카레에 김치를 올려 먹는 맛도 모르는 나라가 어딜 감히 김치 종주국을 논하는 걸까요? 그리고 우리 한국은 굳이 중국의 헛소리에 대응하지 않아도 됩니다. 코덱스 등록 외에도 김장 문화가 지난 이천십삼 년 유네스코 인류무형유산에 등재됐기 때문이죠. 김장을 위해 한데 모이고 김치를 나누는 행위가 보존할 가치가 있다는 이유에서인데요. 가정에서 몇 대씩 가지고 있는 김치냉장고와 전 세계에서 인정하는 김장 문화가 중국에선 가당키나 할까요? 심지어 한국에선 본격적인 김장철을 앞두고 편의점에서 일 인 가구용 김장 키트를 출시하기까지 했는데요. 최근 지에스이십오가 선보인 김장 키트는 일 인 가구가 직접 간편하게 소용량의 김장을 담글 수 있게 한 삼 점 이 킬로그램 용량의 상품입니다. 충북 괴산상지의 절임 배추 이 킬로그램와 국내산 재료로 만든 중부식 김치소 일 점 이 킬로그램로 대중적인 김장김치의 맛이 나도록 했고 초보자들도 삼십 분 만에 김장을 완성할 수 있도록 출시했습니다. 또 세븐일레븐은 맛 홍보대사 김수미와 함께 대용량 김장김치 예약 판매에 나섰습니다. 이번에 선보이는 상품은 김수미표 레시피와 양념을 활용한 이색 김장김치 두 종으로 강원도식 김장 비법으로 황태채를 넣어 감칠맛을 살린 황태 포기김치와 사과를 넣어 아삭한 식감을 더한 사과 포기김치를 판매하고 있죠. 이렇게 편의점 업계가 김장 대전에 참여한 이유는 김장용 김치소 관련 상품 매출이 올라가기 때문인데요. 지에스이십오에 따르면 김장용 김치소 상품 매출이 매년 백오십 퍼센트 이상 증가하고 있고 김장용 절임 배추 매출은 전년 대비 이천십팔 년에 삼십칠 퍼센트, 이천십구 년엔 육십이 퍼센트로 각각 큰 폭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서 먹는 간편함보다도 내가 먹을 김치를 직접 담근다는 재미를 추구하는 소비자들이 많아진 것도 크게 반영하는데요. 최근 예능 프로그램과 유튜브 등을 통해 연예인이나 비제이들이 김장을 담그고 문화적으로 즐기는 모습이 노출되면서 이를 따라하려는 엠지세대 소비자들이 늘어나고 있죠. 이렇게 한국인의 밥상에서 절대 빼놓을 수 없는 김치는 코로나십구 여파에도 불구하고 역대 최고치의 수출 기록을 세웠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는 삼 분기 누계 농식품 수출액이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육 점 오 퍼센트 증가한 오십오억 천구백만 달러로 잠정 집계됐다고 밝혔는데, 여기서 김치는 지난해 일에서 삼 분기보다 삼십팔 점 오 퍼센트 증가한 일억 팔백오십만 달러를 수출해 최고 기록을 갈아치웠습니다. 분명 이천십이 년 때까지만 해도 김치의 팔십 퍼센트가 일본으로만 수출됐는데요. 현재 젓갈을 넣지 않는 채식김치, 휴대가 편한 캔참치 등 국가별 선호를 반영한 제품을 개발하고 대형 유통매장과 연계한 판촉과 온라인 미디어 홍보를 꾸준히 지원했더니 이제는 김치를 사랑하는 나라들이 증가해 미국, 홍콩, 호주, 대만 등 팔십이 개국에 수출하고 있습니다. 특히 코로나십구를 계기로 면역력 증진에 도움이 되는 발효식품이 주목을 받으면서 김치 수출이 크게 늘었는데, 최근엔 김치를 이용한 조미료마저도 전 세계인의 입맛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그건 바로 스타트업 푸드컬처랩이 만든 조미료 김치 시즈닝입니다. 김치에 들어가는 열일곱 가지 식물성 원료를 배합해 파우더 형태를 만든 이 제품은 올해 유월 본격적인 판매를 시작한 후 별다른 마케팅 없이도 일만 통이 넘게 팔렸습니다. 이 중 절반은 아마존을 통해 북미 시장에서 판매가 이루어졌고 말레이시아와 싱가포르 등에서도 인기가 많아 지난달 아마존의 글로벌 칠리소스 부분에서 일본 시치미를 제치고 삼백여 개 제품 중 이 위에 오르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전 세계인의 입맛을 사로잡고 건강에도 좋은 김치를 중국이 탐내는 건 어쩌면 당연한 일일 수도 있습니다. 좋아 보이는 건 다 훔치려는 중국의 욕망과는 다르게 이미 세계인들은 김치를 한국의 대표적인 음식으로 인식하고 있는데요. 결국 김치가 갖고 싶다고 생떼 부릴 시간에 엄마 저 대신 김치나 더 먹고 왔으면 좋겠습니다. 전 세계인들이 사랑하는 한국의 것을 중국이 제 아무리 훔치려 해도 한국이 더욱 힘을 내 미래 식품 시장뿐만 아니라 다양한 분야에서도 한류의 영향이 커졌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주식 하시나요? 우리의 주식이 밥 먹듯 올라 지금 다운하면 현금처럼 쓸 수 있는 십만 원을 드립니다. 투자 성향에 맞춰 추천되는 마스터 종목, 종목이 급등하지 않을 땐 백 퍼센트 환불, 무료로 내일의 급등 종목 한 개만 열람해보세요. 밥 먹듯이 오르는 주식 일식 어플 올라 지금 다운받으세요.
티에스엠씨와 이를 뛰어넘으려는 업계 이 위 삼성전자의 반도체 경쟁이 삼 나노미터 초미세 공정으로 번지고 있다. 삼성전자가 티에스엠씨에 앞서 삼 나노 기술 개발을 마쳤지만 티에스엠씨가 삼성보다 먼저 양산 공정을 도입한 것이다. 다만 두 회사는 삼 나노 공정에 각기 다른 기술 전략을 도입하기로 해 이의 성패에 따라 초미세 공정 반도체 시장 승자의 향배가 갈릴 전망이다. 최근 대만 디지타임스 등 외신 보도에 따르면 티에스엠씨는 지난 이십오일 타이완시 남대만 과학공원에서 삼 나노 팹 완공을 기념하는 행사를 열었다. 앞서 티에스엠씨는 이 삼 나노 공장에 이십팔조 원을 투입하고 사천 명의 인력을 보강하는 등의 삼 나노 양산 계획을 발표하기도 했다. 티에스엠씨는 이 팹에서 내년부터 삼 나노 반도체를 시험 생산하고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 삼 나노 반도체의 양산에 들어간다는 방침이다. 월 오만 오천 장의 웨이퍼 생산을 시작으로 향후 양산 규모를 월 십만 장까지 늘릴 것이라는 전망이 나온다. 반도체는 나노 단위의 광원으로 정밀한 회로를 그리는데 이 광원의 굵기가 가늘수록 반도체의 성능과 전력 효율은 높아진다. 현재 광원의 크기를 십 나노 이하로 해 반도체 양산에 나선 회사는 전 세계에서 티에스엠씨와 삼성전자가 유일하다. 두 회사는 이미 오 나노 공정으로 만들어진 반도체를 고객사에 납품하고 있다. 오 나노는 머리카락 굵기의 오만 분의 일에 불과하며 삼 나노는 이보다 더 작은 크기다. 삼 나노 공정으로 제작된 반도체는 오 나노 반도체보다 칩면적이 삼십오 퍼센트 작은 것으로 알려져 있다. 삼 나노 반도체는 인공지능, 오지 통신, 자율주행차, 클라우드 컴퓨터 등 처리해야 할 정보량이 많고 처리 속도가 중요한 분야에 적용될 것으로 전망된다. 애플, 화웨이, 구글, 엔비디아 등이 삼 나노 반도체의 주요 잠재 고객으로 꼽힌다. 삼성전자는 티에스엠씨보다 먼저 삼 나노 양산 계획을 발표했지만 이천이십이 년 양산을 시작한다고만 했을 뿐 설비 등과 관련한 구체적인 사실은 알리지 않았다. 업계는 누가 먼저 양산을 하느냐가 초미세 공정 경쟁의 승패를 좌우하는 관건이 될 것으로 본다. 이런 상황에서 양산의 필수적인 설비를 먼저 갖춘 티에스엠씨가 삼성전자에 근소하게 앞서갈 것으로 업계는 판단한다. 다만 두 회사의 기술 전략은 갈린다. 삼성전자는 삼 나노 공정에 지에이에이 기술을 적용하고 티에스엠씨는 기존 공정에 사용한 핀펫을 그대로 유지한다. 반도체의 구성을 이루는 트랜지스터는 전류가 흐르는 채널과 채널을 제어하는 게이트로 구분되는데 지에이에이는 채널의 사면을 게이트가 둘러싸는 구조다. 이 덕분에 전류 흐름을 보다 세밀하게 제어하는 등 채널 조정 능력이 극대화되는 효과를 누린다.
핀펫의 경우 게이트와 채널이 삼면에서 맞닿아 초미세 공정에서는 다소 불리한 기술로 알려져 있다. 티에스엠씨는 이 나노 공정부터 삼성과 같은 제이에이를 도입할 것으로 전망된다. 김양우 에스케이증권 연구원은 지에이에이로 삼 나노부터는 삼성이 티에스엠씨 대비 기술적 우위를 점할 것이라며 티에스엠씨의 이 나노 제이에이는 삼성의 삼 나노 제이에이 공정 이 세대와 실질적인 성능이 비슷할 가능성이 크다고 했다. 도현우 엔에이치투자증권 연구원은 현재 파운드리 공정 경쟁력은 티에스엠씨가 삼성전자보다 높지만 오 나노에서는 근접한 수준에 이르고 삼 나노부터는 삼성의 경쟁력이 더 높아질 것이라고 했다. 올 삼 분기 기준 파운드리 업계는 점유율 오십삼 점 구 퍼센트의 티에스엠씨가 압도적인 일 위다. 그 뒤를 십칠 점 사 퍼센트의 삼성전자가 쫓고 있다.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은 이천삼십 년 메모리 시스템 반도체 통합 일 위를 달성한다는 목표를 제시했는데 이를 위해선 티에스엠씨를 파운드리에서 반드시 추월해야 한다. 업계 관계자는 삼성전자가 공정기술을 먼저 개발한 만큼 티에스엠씨가 설비를 먼저 도입했다고 해도 삼성 역시 삼 나노 양산 시점을 당길 수 있다. 결국 양산만이 차세대 반도체 시장의 물량을 선점할 수 있다고 했다. 삼성그룹이 이번 주 중 사장단을 포함한 임원 인사를 단행한다. 국정농단 파기환송심과 불법 경영 승계 의혹 재판 등 오너 관련 사법 리스크가 길어지면서 다음 해로 인사가 넘어갈 수 있다는 관측이 있었지만 코로나 십구 확산과 미중 무역 분쟁 등으로 인한 불확실성에 선제적으로 대비하기 위해 신속한 인사에 나선 것으로 해석된다. 인사 기조는 안정 속 쇄신인 것으로 알려졌다. 삼성전자를 비롯한 계열사 최고 경영자들은 대부분 유임하되 부사장급 이하 임원들은 쇄신폭을 키우는 세대 교체 인사가 될 것이라는 관측이다. 일일 재계에 따르면 삼성 각 계열사는 이 같은 임원 인사 일정을 최근 확정했다. 사장단 인사는 이르면 이 일 또는 삼 일 단행될 것으로 알려졌다. 이미 삼성전자를 비롯한 주요 계열사는 퇴임자들에 대한 개별 통보를 시작했다. 특히 삼성전자는 주요 사업부 부사장급 이하 인사폭이 예년보다 큰 것으로 알려졌다. 이와 관련 이번에 수술폭이 큰 조직으로 삼성전자 전장사업팀이 거론된다. 삼성전자는 이천십오 년 십이월 차량용 전자장비 부품을 그룹 차원의 미래 먹거리로 점 찍고 당시 권오현 삼성전자 디바이스 솔루션 부문장 직속으로 전장사업팀을 신설해 박종환 부사장을 팀장으로 임명했다. 이듬해에는 구조 사천억 원을 들여 미국 전장기업 하만 인터내셔널을 인수하기도 했다. 하지만 삼성전자 전장사업팀이 추진 동력을 잃으며 최근 쇄신이 필요하다는 분석이 많았다.
한 지역의 관계자는 오토모티브 분야는 삼성전자가 그간 주력해온 모바일 사업과 품질 등 여러 환경이 달라 어려움을 겪은 것으로 안다. 대내외적으로 조직 혁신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많았다고 전했다. 삼성전자 모바일, 반도체 제조 부문에서 세대 교체 인사를 실시할 것이란 전망도 많다. 공정기술이 한계에 부딪힌 가운데 쇄신 인사가 필요하다는 지적이 안팎에서 제기되고 있다. 일부 정보기술 분야 계열사 씨이오의 교체 가능성도 거론된다. 한 지역의 관계자는 올해 삼성은 사장단 인사를 우선하고 며칠 시차를 두어 임원 인사를 실시하던 예년 관행과 달리 사장단, 임원 인사를 함께 전망이라며 다만 사장단 인사를 이 일 실시한 뒤 삼에서 사 일께 임원 인사를 내는 시나리오도 검토하는 것으로 안다고 전했다. 삼성의 올해 임원 인사는 계열사 수뇌부는 최대한 안정을 유지하되 임원진 쇄신폭이 큰 것으로 보인다. 핵심 계열사인 삼성전자의 경우 주요 부문장은 대부분 유임하되 부서장급 이하로 교체 폭이 큰 것으로 전해졌다. 재계 관계자는 김기남, 고동진, 김현석 사장 등 삼성전자 주요 부문장과 주요 사업부장이 진영을 갖춘 지 얼마 되지 않은 상황에서 씨이오 인사폭은 최소화하겠지만 그 이하 경영진의 인사폭은 미래 불확실성에 대비해 대대적인 쇄신을 단행할 것으로 보인다고 말했다. 삼성금융 계열사는 삼성생명, 증권, 카드를 비롯한 계열사 씨이오가 올해 선임돼 대부분 유임될 것으로 알려졌다. 올해 임기 삼 년째인 최영무 삼성화재 대표이사도 유임 가능성이 거론된다. 삼성바이오로직스 불법 회계 사건 등으로 주요 임원진이 기소된 삼성물산도 이영호 대표이사를 비롯한 경영진의 유임이 예상된다.